네, 송도 팔공구에서부터 자, 일단 앞에 육교를 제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육교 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죠. 육교가 많이 사라졌어요. 근데 이 육교는 오히려 생긴 지가 얼마 안 된, 야, 근데 이 계단이 <laughs> 생긴 지 얼마 안 돼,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이 계단은 와, 뭐 수십 년 된 것 같네. 좀 안타깝네. 이 블록을 좀 잘 깔지. 예, 보시면 이렇게 안전보호시설이 좀 촘촘히 돼 있죠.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은송초등학교 앞인데 학생들이 건너야 되는 걸 감안해서 예, 난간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훨씬 더 안전하게 방어장치를 해놨습니다. <laughs> 아, 육교 좀 한번 올라왔다고 하옥대다니. 자, 여기 이제 은송초등학교 팔공구에 있는 은송초등학교고, 저쪽 뒤로는 은송초등학교에서, 어, 팔공구의 끝자락 길을 하나 건너면 지금 은송중학교가 한창 신축 중에 있어요. 내년도 이십오 년도부터는 신입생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 부지에는 또 이십칠 년도에 맞추어서 고등학교도 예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어, 이 팔공구 쪽에 끝자락에는 은송초중고등학교가 함께 초중고품화 아파트, 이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초중고품화가 될 걸로 보입니다. 저는 지금 팔공구 끝자락, 아, 아파트 단지에서 지금 한창 진행 중인 쏭맥 송도 맥주 축제를 한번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공구가 가지고 있는 뭐 여러 가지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달빛 축제공원이 아주 인접해 있다는 것. 뭐 그것도 뭐 즐기는 사람에게만 부여되는 장점이긴 합니다만, 아무튼 여기서부터 걸어서 얼마 정도 걸리는지, 얼마나 가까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행사장에 왔습니다. 이제 저쪽에서 이제 대로에서 진입을 하는 건데, 저는 요 뒤에 <laughs> 를 뚫고 왔죠. 아직은 해가 넘어가기 전이라 저는 조금 여유롭게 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물론 뭐 공연이나 이런 건 지금은 볼 수 없겠지만, 자, 이 년 전에 오고 작년에는 안 왔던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일단 밤에 오면 사람이 좀 많기도 하고, 그리고 뭐 맥주 축제하면 뭐 맥주를 쏟아부으면서 뭐 무료로 주고 막 이런 느낌도 드는데, 지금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다 사 먹어야 되고, 뭐 특별히 싸지도 않고, 예, 오히려 이런 행사가 예, 더 비싸게 느껴지기도 하죠. 요즘 특히나 물가가 또 비싸고. 와, 사람은 진짜 없구나. 이거 씨, 맥주는 팔아야 되는데, 저는 마셔야 되는데. 오호라. 이게 밤이 되면 꽉 찹니다, 다. 아. 음. 와우. 해 넘어가는 이쪽이 서쪽이라 해가 넘어가는 해가 엄청 무섭네요.
야, 리허설인가 보다. 그래, 벌써 자리 잡으신 분들이 있어. 와, 벌써 사람 많네. 와, 먹을 거 많다. 뭐 하나 먹어야겠다. 일단 골라 먹고 시작하자. 맥주 하나 먹을까? 안녕하세요. 아씨, 다 땡기네. 다 땡, 다 땡겨서 뭐, 뭐가 강추, 강추예요?
저희 뭐 A 맥주나 흑맥주?
저 그러면 다크 스타우트 한 잔 주세요.
오천사백 원 결제.
아시죠. 이게 삼백삼십이요? 오백.
사백십삼 일이에요.
네, 네. 한 잔 먼저 주세요. 와, 해 넘어갈 때 진짜 덥네.
많이 덥죠? 네.
여기 서쪽에는 해 넘어갈 때가 장난 아니거든요.
어.
위치가 또 이게 여길 잡으셨네.
예.
<laughs> 위치가 해를 정면으로 맞이하게.
아, 너무 더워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음. 와, 맛있겠다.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느낌이네요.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어, 너무 더워. 진짜 덥죠?
네, 아, 고맙습니다. 이거 먹으면 괜찮겠다.
맛있게 드세요.
음. 와, 이거다. 이겁니다. 아, 김병헌 버거? 저거 한번 먹어볼까? 아씨, 가격이 센데? 야, 확실히 시작 전에 오니까 좋구만. 사람도 없고 한산하고. 저는 먼저 혼자 조금 즐기다가 싹 빠질 겁니다. 야구 보러 가야지. 여기가 다 저녁에 꽉 찹니다. 예, 꽉 차면 또 그 나름의 재미가 있고 밤 되면 폭죽도 하고 공연도 하고, 물론 공연은 이제 저 유료 관람객석으로 가는 게 좋겠죠. 저는 지금 김병현의 제일버거 기다리고 있어요. 궁금했었는데 한번 먹어봐야지. 또 우리 박규형님이 만들어낸 햄버거 궁금하네. 맥주는 좀 작아서 제가 볼 땐 저 음식도 시킨 만큼 두 잔 먹고 갈 겁니다. 두 잔. 일단은 제가 흑맥주로 시작했고 지브루 수제 맥주. 와, 이게 김병헌, 김병현 제일버거 주문해서 가져왔고요. 이게 만 육천 원짜리 세트. 그리고 아니 테라 맥주를 시켰는데 켈리잔 해주면 이게 되나? 아무튼 지브리 수제 맥주, 지브루 수제 맥주 한 잔 모자라서 예, 제가 한, 한 잔 더 시켰고요. 이렇게 딱 먹고 빨리 들어가서 이제 야구 볼 겁니다. 딱 해질 무렵이라 영상 잘 나오겠다. 어, 이렇게 부스식으로 참 많은 업체들이 와 있는데 저는 다 잘 됐으면 좋겠다. 이분들 진짜 열심히 한다. 모두 모두 돈, 돈빡 터져라. 먹어볼까?
음. 아유, 젊은 친구들이 부럽네. 단위 맥주 추진. 아유, 말이 벌써 혀가 꼬이네. 음. 음. 예전에는 참 이렇게 혼자 즐기는 거를 전 절대 못했는데 세상이 바뀐 것 같아요. 제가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세상이 바뀌니까 할 수 있는 거지, 오히려 나이 들면 더 못했겠죠. 음. 햄버거 먹으려면 잠시. 아, 이제 저는 맥주 두 잔 먹고 햄버거 하나 먹고 퇴청합니다. 와, 이제 분위기가 좋아질 것 같은데 뭐 할 수 없지. 지금 저 가수는 여기 송도 출신 가수라고 하는데, 어우, 실력 좋은데요? 잘 됐으면 좋겠다. 로이스라는 가수네요. 저는 와, 분위기 좋다. 어, 음. 네, 일단 오늘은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아, 참 한 가지. 여기가 이제 카라밴 주차장이에요. 예, 좋죠. 예, 개인적으로 이 멋진 카라밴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고, 송도 참 살기 좋습니다. 여러 가지 여건 잘 돼 있고. 뭐, 야, 근데 이거 쓰레기는 잘 치우겠지. 자, 일단 예, 오늘은 맥주 축제를 저 혼자 즐기는 법. 음, 시작하기 조금 전 다섯 시 때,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사이에 온다. 그리고 맥주는 뭐 주량껏 시킨다. 그리고 음식 한 가지 원하는 걸 시켜 먹고. 제가 한 이틀 전부터 이상하게 햄버거가 땡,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김병, 김병현 제일버거가 있길래, 아, 낼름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어, 야, 배터리가 없어서, 야, 끄자.